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러니까 본인의 알을 그 돌보다 단단하게 단련하기 위해서 세상 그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말 그대로 알랑 까진 그런 인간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보죠. 제목, 여자 8명과 바람을 피운 전남친 K는 보아라. 알지? 나 이거 다 터트릴 거야. 네 알도. 그러니까 알 조심해라. 알았냐? 원제, 8명과 바람을 피운 전남친 K에게. 방탈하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나 화력이 가장 강한 이곳에 이 그지 같은 인간의 민낯을 꼭 까발리고 싶어서요. 그리고 이 글에 있는 모든 내용들은 전화 녹음 증거, 카톡 증거는 물론 이 인간의 일기장 아래에 사진 첨부합니다. 참고로 저는 사진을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개인 일기장이기 때문에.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은 구글링에 여기 원본 제목을 검색하시면은 네이트판 들어가셔가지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걸 기반으로 한 것으로 절대 거짓이 아닌 철저한 사실임을 명시합니다. 인간이 아니면서 인간인 척하는 전남친 K는 보아라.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 우리나라 아니지 이 지구상 너만큼 죄질이 나쁜 존재가 또 있을까 싶다 이 자식아. 그래 바로 이거네. 영악하다라는 말이 딱 맞아. 홍홍히하히홍홍히하하. 여기에서 일을 하고 있는 K야. 아니 네가 정말 사람 새끼냐? 어떻게 나랑 사귀는 동안 그것도 고작 6개월 동안 여자를 8명씩이나 만나니? 그것도 동시에 5명씩. 그러니까 6개월 동안 바람 피운 총 여자가 8명이고 동시에 만난 건 5명이라고 합니다. 미쳤네요. 예땡, 은땡, 나땡, 민땡, 소땡, 보땡, 효땡, 제땡 등등등 네 일기장에 싹 다 적혀있더라. 미친 거니 정말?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것만 이 정도니까 더 될 수도 있겠네. 왜? 원나잇 같은 건 일기에 잘 안 썼으니까. 그렇지? 진심으로 걱정된다. 너 아랫도리 안 썩었냐? 하긴 넌 늘 자기관리에 도 같은 인간이었지. 너를 아는 모든 사람들은 성실하고 자기관리를 잘하는 사람으로 보더라고. 그래, 한편으론 이해가 돼. 그럴 수밖에 없지. 훤칠하게 큰 키에 꾸준한 헬스와 골프로 다져진 몸, 부모님 모두 교육자인 집안에서 국립대 4년 내내 장학생에다가 수석을 놓쳐본 적도 없고, 기사 자격증도 1년에 한 개씩 따고 매일 아침마다 명상과 논어를 공부. 어디 그뿐이냐? 너는 회사에서도 공부를 하고 책을 읽는 놈이잖아. 논어. 그렇게 너는 그동안 인성과 평판, 학벌, 키, 직업, 재테크, 자기관리 등등등 정말 모든 것이 완벽한 1등의 인생을 살아왔었지. 아, 물론 겉으로 봤을 때만 말이야. 그러니 네 진짜 모습을 모르는 사람들은 설마 네가 이런 만행을 저질렀으리라고는 꿈에도 모를 거다.
언제나 자기 관리가 제일 중요한 너. 그래서 내가 우선순위에서 밀려나도 네 시간 갖는 거 그냥 다 이해하고 참았다. 너는 1분 1초도 절대 허투루 쓰지 않는 인간이니까. 여자 관계에 있어선 진짜 의심을 단 한 번도 안 해봤지. 10시간 넘게 연락이 안 돼도 그랬고 또 다음날 오후에 넌지시 어우씨 내가 어제 술 먹고 뻗었어 이런 말을 해도 나는 걱정만 했지. 해장은 했어? 속은 괜찮아? 이렇게 말이야. 그래, 사실 속이 아니라 네 알을 걱정했어야 하는 건데. 공부한다, 아프다, 바쁘다, 본가에 간다, 동창 모임이 있다, 동기 모임이 있다 등등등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불과 20분 거리에 사는데도 무려 두 달을 못 봤다, 두 달을. 물론 서운했지. 짜증도 나고. 왜? 나도 사람이니까. 그러나 워낙 계획적으로 사는 인간이고 또 네가 잘 되면 나도 좋은 거니까 항상 응원하고 기다려줬다. 알고 있지? 그런데 알고 봤더니 졸라 계획적이고 또 치밀하고 은밀하게 나 몰래 다른 여자를 만나면서 놀고 있었네. 어? 그런데 그런 것도 모르고 나는 자꾸 살이 빠지는 너 계속 걱정하고 잘 좀 먹으라면 냉장고 수시로 채워주고 생필품 사다 주고 사택 가서 빨래에 청소에 우렁각시 노릇을 그렇게 하고 살았는데 세상에 이럴 수가. 살 빠지는 이유가 바로 알이었다니. 너 참 대단하다. 알 다이어트. 여하튼 그날도 그랬지. 너는 술에 쩔어 연락을 했고 나는 걱정되는 마음에 바로 사택으로 달려가 숙취 해소제 사먹이고 토할 때 등도 두드려주고 그렇게 간신히 재우고 다시 돌아나가려고 하는데 참 신기해. 그날따라 이상하게 네 폰이 딱 눈에 보이네. 평소엔 그게 보여도 그냥 그러려니 했었는데 이땐 촉이 발동한 건지 뭔지 느낌이 쎄하더라. 그래서 봤다. 어차피 뭐 비밀번호도 다 알고 있으니까. 하긴 그랬으니까 내가 안심을 아니지 방심을 했던 것도 있었겠네. 게다가 너 스스로도 늘 당당하다고 했었으니까. 해서 그 누구보다 너를 믿었는데 이야 어머어머어머 이게 다 뭐니? 그냥 바람도 아니고 여자가 도대체 몇 명이야. 전날 내가 생일 선물로 사준 애플워치로 골프 헬스 인증을 다른 여자들한테 하고 있네. 사택에 TV가 없다고 해서 넷플 TV 아이디 공유했고 내가 탭도 줬지. 근데 이 새끼야, 그걸로 영화 본 거를 다른 여자들한테 인증을 하고 있네. 어허? 내가 사준 닭가슴살 볶음밥 그거 사진 찍어서 다른 여자도 아닌 다른 여자들한테 다 보내고, 게다가 갤러리엔 다른 여자와 모텔 가서 찍은 성관계 영상도 버젓이 있네. 네가 정말 사람이니? 어? 그날 우리 거제 여행 가기로 했었는데 너 몸 아프다고 해서 취소했던 날, 어? 그날이잖아. 왜 말을 똑바로 안 했어? 처음부터 딴 여자랑 그거 찍는다고 말을 했으면 그냥 쿨하게 네 알 걷어 차버리고 바로 빠져줬을 텐데. 사내 놈이 고작 한다는 핑계가 아프다냐 아프다? 아이고 아파라.
그리고 네 일기장 여자들 이름을 5명 이상씩 주르륵 적어놓고 날짜별로 OX 표시와 더불어 코멘트까지 적어가며 참 상세히도 평가를 해놨다. 어? 특히 그 중간중간엔 여자 보기를 돌보듯 하라. 모든 원흉은 여자였다. 여자는 안 돼. 술도 안 돼. 시간을 너무 못쓰게 한다. 역시나 여자가 문제요. 데이트 안 돼. 저스트 플레이. 어? 맞습니까? 이런 여성 혐오적인 문구들이 참 많어. 그런데 동시에 5명씩 만나는 너를 나는 뭐라고 불러야 되니? 어? 네가 쇠공 말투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쇠공은 철구씨입니다. 그랬잖냐? 뭐? 너에게 맞는 여자를 찾아가는 <laughs> 과정이었다고? 나를 포함해 저 여자들 모두가 너한테 진심으로 대할 때 너는 계속 여자들을 비교하고 평가하고 재고 마음 가지고 놀고 진심을 우롱한 거지 새끼야. 뭘 찾긴 뭘 찾아. 뭔데 나한테는 여자도 골프, 헬스, 독서처럼 자기개발의 한 수단이냐? 그래서 이러는 거야? 아, 그리고 또 있네. 데이트에 돈 아끼고 나한테 쓰자. 나한테 투자를 하자. 나한테 집중. 머니는 me. 뭐 어쩌고 저쩌고 헬스 어쩌고 저쩌고 내 개발 이런 문구들. 또 들리는 소문으로는 주식 코인으로 투자도 잘해가지고 돈도 막 몇 억씩 굴리고 다닌다며. 가만 보니 너 네 거는 진짜 잘 챙긴다. 그래, 생각해보면 그렇다. 나는 너랑 6개월 동안 사귀면서 너한테 작은 선물 하나 받아본 적이 없네. 애초에 뭐 그런 걸 바라지도 원하지도 않았지만 어쨌든 너를 위해 주문 제작한 생일 케이크, 그리고 크리스마스 파티에 너를 위해 사다 준 과일들 믹서기에 또 아프다고 할 때마다 바리바리 챙겨준 약들까지. 나도 자취를 하는 몸이지만 사택에 사는 너를 위해 여러 가지 식품들, 계란, 견과류, 양배추즙, 화장품 등 계속 보내주고 진짜 내 모든 걸 다 바쳤지만 나는 진짜 1도 아깝지 않았어. 그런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그동안 너한테 고맙다 라는 말을 한 번도 못 들어봤네. 그래, 네가 만나는 그 수많은 여자들 중에 나는 뭐 물주나 보험 뭐 그런 건가? 여행을 좋아하는 너를 위해서 내가 예약했던 펜션과 호텔 그 등등등 모조리 다 취소했던 날들, 이때도 너는 구라를 치고 다른 여자랑 신나게 놀고 있었다고. 네 일기장 스케줄이랑 비교해보니까 다 보인다야. 본가에 가서 아버지랑 대화한다, 친구랑 술 마신다, 격리가 됐다 등등등 이런 거짓말들 하면서 수많은 여자들을 번갈아가며 그렇게 만나면서 관리를 해왔었네. 열심히. 거기다 술 마시고 모텔 가고 헌팅하고 클럽 가고 one night까지.
근데 K야, 대체 나는 나한테 뭐였니? 네 친한 친구들 나한테 소개해주고 여행도 같이 가고 또 회사 친한 동기형 결혼식은 물론 회사 동기 부부네 집들이에도 데려가 같이 놀고 왜 그랬어? 나한테? 어? 나는 항상 응원해주고 조용히 기다려주고 절대 화 안 내고 맨날 웃고 너 좋다고 좋다고 하니까 그냥 사람이 만만하고 다 퍼주는 호구로 보였던 거야? 그런 거니? 그래, 너 진짜 열심히 사는 놈이지. 회사 다니면서 계속 공부하고 책도 읽고 노나 말이야. 시간도 아껴 쓰고 네 취미 중요하고 네 주변 사람들도 중요하고 늘 인생 계획, 재무 계획 열심히 세우고 다 좋아. 근데 말이야, 늘 이렇게 네 인생에는 정말로 진심이고 그 누구보다 열심히 살면서 다른 사람의 인생은 전혀 신경을 안 쓰네? 아니, 인간이 어쩜 이렇게 이기적이야? 어? 적어도 남의 인생 피해주고 상처 주지는 말아야지. 나 너랑 사귀면서 네 앞에서 참 많이 울었는데 너는 단 한 번도 그런 나를 달래준 적이 없었지. 그렇지? 미안하다는 말 한 번 없었고 다툼이 있어도 먼저 굽히는 모습 절대 없었잖아. 항상 내가 붙잡았지. 안 그래? 게다가 이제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나에게 야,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내가 누구랑 자 누구랑 자기는? 내가 언제 바람을 피웠다고 그래? 어, 미친 거야 뭐야? 이러면서 되레 적반하장으로 큰소리 치는 너 정말 사람이 맞나 싶다. 하긴 무서웠겠지. 네 주변에 이게 다 알려지면 이미지 개박살 날 상황인데 당연히 무서웠을 거야. 아마 모르긴 해도 알이 확 쪼그라들었을 테지. 어? 쪼그라들었을 테지. 근데 마지막 통화에서 마지막으로 내가 물었지. 야, 몇 월 며칠 밤 연락 안 된 날 뭐 했어? 난 이때 네가 여자 헌팅해가지고 노래주점을 찾았고 이후 모텔까지 갔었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는데 너는 막 울면서 거짓말하더라. 친구랑 있었다니까. 정말 지금 생각해도 그렇다. 진짜 소름 돋는 연기였어. 아니 어쩜 그런 거짓말을 하는데 가족까지 다 팔아가면서 목소리 하나 안 떨리고 그렇게 당당할 수가 있는 거야? 제발 인간 좀 되라. 그리고 여자는 네가 마음대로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이 아니야. 그러니 나한테 했던 만행들 평생 기억하고 내가 아팠던 만큼 너도 고통받기를 바란다. 근데 소시오패스 같은 네가 과연 그럴 수나 있을지. 아마 오늘도 그래. 헬스도 하고 골프도 치고 공부도 하고 책도 읽고 노래도 읽고 회사 동기들 또 친구들과 어떤 일이 있었냐는 듯 아무렇지 않게 더 열심히 살아가겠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작은 스노우볼을 굴려보는 거야. 절대 죽을 때까지 아무렇지 않게 살지 마라. 세 줄 요약. 6개월 연애하면서 최소 8명의 여자들과 바람을 피웠음. 바람 걸렸을 때도 위풍당당 미안하단 말없이 추궁과 윽박을 지름. 뉘우쳤다며 울면서 전화왔을 때도 끝까지 구라침.
댓글 1번. 헤호 헤호헤호. 직원들이 이거를 봤으면 좋겠네요. 논어를 읽는다고 하면 바로 알 것 같은데 깔깔깔깔깔. 대댓글. 논어 이런 미친. 야, 논어를 읽기 전에 먼저 사람이 되라. 아니지, 사람이 되고 싶어서 논어를 읽는 건가? 그러면 혹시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말이지. 2번. 여기 저희 남편 회사인데요. 그렇게 안 생겼어요. 논어를 잘 읽기 안 쉽다고. 3번. 이미 다 까발려진 부서로 연락하고 잠수 탔다고 합니다. 난리 났대요. 2번. 아니 진짜 미친놈인 건가? 여자를 저렇게 혐오하면서 도대체 여자를 왜 만나는 거요? 그것도 저렇게나 많이. 어이씨, 소름 끼쳐. 3번. 와, 자기 자신이 제어가 안 되고 막 불끈불끈 하나 보다. 그리고 여자 보기를 돌같이 하라고 그렇게 계속 졸라 많이 적어놨네. 뭐야, 알을 돌로 만들 때까지 단련을 하겠다 뭐 이런 건가? 대댓글. 여자를 돌같이 하라면서 동시에 8명 미친 끌끌끌. 아니 무슨 수석 모으는 전문가인가? 아이씨, 또라이 여보요. 2번. 아이고, 우리 최영 장군님 무덤에서 벌떡 튀어나오시겠네. 옛날 고려말 최영 장군님이 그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이런 말씀을 남기셨죠. 4번. 그러지 말고 블라인드에 올리세요. 꽁꽁은 다른 기관에 비해 지사 사업소 몇 개 없어서 본사의 인원들 다 몰려있고 특히 똥똥직렬 같은 경우엔 꽁꽁 붙박이로 아는데 그런 만큼 저기 올리면 소문 금방 날 거예요. 대댓글. 거기다 벌써 올라왔고요. 지금 난리 났습니다. 5번 사진 댓글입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 같은 회사 다른 여자 동료가 쓴 글이에요. 블라를 통해서 사내에 벌써 소문 퍼졌대요. 사무실로 바람핀 거 전화 오기 하지 마세요. 그 사람 꽁꽁 맞냐? 코로나 걸린 거 맞냐? 돌아가면서 사무실에 전화 오게 해가지고 진짜 짜증나니까 처신 좀 잘하고 그러지 말라고 했는데 8명이랑 바람 피면서 회사 팔아가지고 확인 전화 오게 만들고 동네방네 다 뭐 교대 근무 중에 온 운동 공부 소문 다 내고 블라인드 판 인터넷 여기저기 소문나는 중인데 이봐요 후배님, 매듭이라도 제대로 좀 맺으세요. 회사 좀 그만 팔아. 엄한 사람 욕먹게 하지 말라고. 이 그지 같은 놈아. 6번. 헐! 8명이라니 덜덜덜 진짜 열심히 사는 놈이네. 게다가 동시에 5명씩 헐. 아, 이게 정말 가능한 건가? 그런 건가? 이야. 아니, 그 바람둥이들 얘기 들어보면은 왜 이제 그냥 한 사람만 바람 피는 거 말고 막 양다리, 삼다리 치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도 보면은 막 힘들어 죽을라 그러거든. 특히 한 두 명하고만 바람을 피워도 막 정신을 못 차리는데 어떻게, 야, 8명이고 동시에 5명을. 야, 이건 어떻게 보면 또 난놈입니다. <laughs> 여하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응?